이렇게 보게 돼.
제가 피자를 시켰는데
매력 있어 요리.
응.
분명히 갈릭 디핑 소스를 추가를 했는데 배달하신 분이 <laughs>
<laughs> 그 벌써 웃겨.
안 왔어요?
깜빡하신 거예요. 근데 그 마침 저는 치즈 크러스트로 주문을 하지도 않았고 이게 조금 곤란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
아, 왜 그랬어? 많이 곤란했죠. 나 그거 뭔지 알아요. 나도 그 경험 있어.
아, 그렇죠. 근데 제가 딱 올리브쇼였나 어디서 올리브 티비에서 그 어떤 셰프님이 갈릭 디핑 소스를 만드시더라고요.
응.
어?
어.
그래서 제가 만들어서 먹었던 기억이 나요.
나 이거 본 거 같지?
어, 나 그거 너무, 너무, 나 너무, 너무 이해해.
이야.
너무 공감돼.
마늘이랑 마요네즈랑 식초랑 이것도
나도 되게 곤란했거든, 그때.
언니 너 안 준 적 있어요?
나, 어.
아, 피자를 주는데 갈 안 준단 말이야?
갈릭을, 어, 피클도 빼먹은 적 있어요.
<laughs> 핫소스도 줘야 되고.
치킨 나올 때 무 빼먹고 막.
아, 아 생각만 해도 전 짜장면 줄 때, 전 짜장면 줄 때 군만두 안 주면 서운해요.
맞아. 생각만 해도 화나지?
<laughs> 되게 그래도 좀 시켰는데 <laughs> 군만두 안 주시네?
아,
약간 이런 생각.
맞아. 근데 대단하다. 그걸 또 딱 만들어서 먹고, 진짜
그러게요.
그만큼 답답했어요.
어떻게 만?
<laughs> 그만큼
<laughs>
그 마음 이해해요.
곤란해서.